아유, 또 돌아갔어, 화면이. 남은 적도 다 나오네. 어머머머. 어머, 쟤네 뭐야? 씨, 깜짝아. 어, 진짜. 여기서 더 가, 더 가면은 막 튀어나올 것 같은데. 아니, 도대체 저런 것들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, 난. 어차피 죽을 것들. 어휴, 진짜. 총으로 쏴봐야지 정신 차리나. 이제 여기서 장전하고. 네. 이건 뭐지? 와우, 판타스틱. <laughs> 뭐야, 이거 못 가져가? 에이씨, 이럴 거면 뭐하러 하고 있냐고. 어머, 어머머, 뒤에서 제격을. 아, 이것들이 진짜 치사하네. 뭐야, 이것들. 헤드샷. 장전. 또 나오지, 이것들. 어머, 그럴 줄 알았어. 안녕, 꼬마들아. 컷. 에헤헤, 아, 재밌어. 쟤 살아있어? 죽었는데? 어머머머머. 아, 옆에서 자꾸 튀어나오지 마. 짜증나. 진짜, 쟤네들. 아니, 어차피 죽을 것들. 아니, 어차피 죽을 것들이 하나, 둘 나오는 게 짜증나네. 아이고, 뭐, 이런 건 재미로 하라는 거지만 말이죠. 너무하십니다, 여러분. <laughs> 폭발했어. 팔로 처치했고. 어, 뭐지? 음, 다른 총인가? 내 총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안 되겠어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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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고고. 어머, 또 나올 것 같아, 여기서. 그럴 줄 알았어, 그럴 줄 알았어. 그래. 어머, 얘 또 살아있어? 어머, 진짜 질기다. 너 거기 숨어봤자 <laughs> 뭐하니 도대체.
어머머, 어머, 나 죽었어. 음, 안 돼. 다시 시도해야 되잖아. 망했어. 에이씨, 하지 뭐, 그깟 거. 조심조심해서 가야겠다. 무조건 돌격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. 자, 자, 천천히 침착하게. 침착하게 갑시다. 음, 아, 앉아서 저격하는 것도 있다. 그럴 줄 알았어. 일로와. 헤드샷으로 하고 싶었는데 아깝다. 내 처치해줄게. 기다려. 그렇게라니까 이것들. 됐다. 오케이. 장전하고. 어머나. 죽을 것들. 재미없어 너네. 오씨, 짜증나 이것들. 은근 재밌긴 한데, 아니 내가 총알을 많이 쓰게 되잖아. 짜증난다. 됐다. 아, 내가 지금 몇 번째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지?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지. 여기서 이제 슬슬 조심할 때가 왔어. 다 헤드샷으로 날려주겠어. 아씨. 살살. 너 죽었어, 임마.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사격하는 거 진짜 재미없는데. 너가 날 진심으로 만드는구나. 헤드샷.
네가 진심으로 날 싸우게 만들어, 진짜 너네가. 진짜 애들 얘네 다 왜 이래. 어, 내 이겼다. 미안 얘들아. 재미난 건 내가 다 가져갈게. 승급. 후후후후. 아유, 한 번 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 진짜 어렵긴 하다. 이거 좀 조심조심 갔어야 되는데 내가 처음에 좀 나댔던 것 같아. 좀 나대는 거를 자저, 자제해 볼게요. 네, 그럼 오늘 오 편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며 육 편에서 봅시다. 그럼 빠이빠이.